겉뜨기 코 늘이기. 우선 겉뜨기 요 세 겹을 우선 뜬 다음에 겉뜨기 코 늘이기는 우선 겉뜨기 한 코를 뜨고 뜬 다음에 바로 밑에 코 뒤에서 앞으로 그대로 건 다음에 다시 꼬아서 밑에서 겉뜨기 하나를 뜨면 코 늘이기 한 번, 다시 겉뜨기 하나 그냥 뜨고 바로 전코 뒤에서 앞으로 건 다음에 밑으로 들어가서 그대로 겉뜨기 한 번 더 하게 되면 겉뜨기 코 늘이기 완성. 보면은 요거는 그냥 뜬 코, 요 밑에 요거는 코 늘린 코, 요거는 그냥 뜬 코, 얘는 늘린 코, 늘린 코 밑에는 약간 일자선이 가져 있는 차이가 있고, 다시 또 겉뜨기 코 늘이기는 겉뜨기 한 코를 그냥 뜨고 난 다음에 바로 밑에 줄 하나를 뒤에서 앞으로 가져와서 그대로 겉뜨기를 뜨면은 코 늘이기. 그리고 코 늘이기 이제 INC랑 KFB가 같은 방법이긴 한데 조금 틀린 거는 같은 코 늘이기긴 한데 요거는 지금 INC, 일반 KFB는 우선 겉뜨기를 그대로 뜬 다음에 이 상태에서 코를 빼지 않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이 바늘 뒤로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겉뜨기 한 코, 다시 KFB 겉뜨기 하나를 그냥 뜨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바늘 뒤로 이렇게 바늘 뒤로 바늘 뒤로 그대로 넣고 뒤에서 앞으로 그대로 겉뜨기를 하나. 이렇게 보면은 늘이기는 상관이 없는데 요 이제 전줄의 코가 모양이 좀 차이가 나는, 그러니까 좀 더 느슨해진다고 해야 되나? 그 차이 외에는 늘리는 방법은 같은. 우선 INC는 이렇게 하나를 그냥 떠서 뒤에서 앞으로 가져오고, 요거는 INC 하나 뜨고 뒤에서 앞에서 딱 걸어서 뒤에 항상 뒤에서 앞으로 걸어서 딱 뜨는 게 INC. 근데 가끔 이제 모양을 위해서 겉뜨기를 하나 뜬 다음에 요렇게 뒤에서 앞에서 뒤에서 앞으로 안 걸고 앞에서 뒤로 걸 때도 있는데 요거 이렇게 뜨면은 구멍이 나는데 그거를 또 모양을 주기 위해서 그렇게 뜨시는 분도 있긴 한데 일반적으로는 일반적으로 INC라고 하면 이렇게 해서 뒤에서 앞으로 걸어서 그대로 뒤에서 앞으로 걸어서 그대로 뜨게, 요게 지금 INC, KFB는 겉뜨기 하나를 그냥 뜬 다음에 코를 빼지 않고 뒤에서 보면 짠, 이렇게 겉뜨기 하나를 그냥 뜨고 이 상태에서 빼지 않고 바늘을 이 바늘 뒤로 슉 보내서 이렇게 하는 게 KFB. 요건 KFB. 이렇게 떠서 빼지 않고 뒤로 보내는 게 KFB. 얘는 KFB. 하나 떠서 뒤에서 앞에 걸어서 다시 뜨는 건 INC. 얘는 INC. 요것도 INC, INC. 계속하고 마지막 코도 얘도 그대로 뜬 다음에 얘 뒤에, 얘도 뒤에서 똑같이 걸고 떠주면 끝까지 INC 코 늘이기. 짠, 끝. 딱 보면은 차이가 요렇게 차이가 좀 요렇게 좀 나온 애들, 요 전 코가 좀 뿔뚝하게 나온 애들은 KFB, 나머지는 INC. 얘도 이렇게 보면은 요 앞에 하나, 둘, 얘네 두 개는 KFB, 나머지는 INC. 이렇게 해서 INC, KFB 코 늘이기 끝.